창세기 2장 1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이 말씀이 이슬람 경전인 꾸란 7장 19절에서는 이렇게 바뀌어 나옵니다. 이 나무에 가까이 하지 말라. 그렇게 되면 너희가 죄인들 가운데 속하게 된다. 여기에 무함마드와 이슬람의 신학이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알라가 에덴 동산의 죽음을 유발시키는 독물질이 담긴 열매를 맺는 나무를 심어 놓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이 나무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죽으리라는 죄인들 가운데 속하게 된다로 크게 약화된 것입니다. 꾸란의 아담 내외도 성경의 아담 내외처럼 금단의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알라에게 직접 찾아가서 완전한 용서를 구했습니다. 알라는 그들이 금단의 열매 명령을 받은 것은 오래전의 일이었으니 그들에게는 고의성이 전혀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알라로부터 온전히 용서를 받아냈습니다. 따라서 이슬람에는 인류의 원죄의 개념이 없습니다. 꾸란 2장 30절에는 아담이 알라로부터 지구촌으로 파송을 받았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는 아담이 금단의 열매 사건으로 인하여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다는 꾸란의 여러 다른 구절들과 모순이 되지만 이슬람 신학에서는 그런 점은 무시되고 있습니다. 꾸란에는 예수 그리스도와 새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생명나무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슬람에는 에덴의 회복으로서 새 예루살렘 개념이 없습니다. 꾸란에는 여자의 후손, 즉 메시아가 와서 죄의 원흉인 사탄을 멸할 것이란 원시복음과 원시복음의 주인공인 메시아와 관련된 어떠한 추가 계시도 없습니다. 꾸란에는 이사, 즉 예수와 더불어 메시아라는 아랍어 단어가 빈번하게 사용되지만 그것은 성경의 구세주 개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꾸란에는 누구든 타인의 짐을 그가 질 수 없다 라는 내용이 5번 나옵니다. 이슬람에서는 인간이 죄를 짓고 후회하고 참회할 경우에 알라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슬람에서의 큰 죄란 이슬람 종교를 버리는 것이고 무함마드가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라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는 것과 무함마드가 예언자인 것을 믿는 것, 기도, 금식, 선행, 메카 순례 등으로 죄를 용서받습니다. 인간의 선행은 필수적이지만 알라의 자비는 인간의 구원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슬람에서 인간은 본래 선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기에 각 인간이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알라의 심판을 받습니다. 인간의 죽음은 일시적인 상태이며 모든 인간은 알라의 심판을 받기 위해 부활합니다. 개인의 죽음과 부활 사이의 중간 상태를 바르자크라고 하는데, 인간은 최종적으로 크게 두 차례의 나팔 소리와 함께 모든 영혼이 부활하여 알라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심판은 개인이 행한 선행과 악행을 근거로 이루어지며 그 결과로 인간은 천국행 또는 지옥행으로 운명이 결정됩니다. 특별히 지하드, 즉 성전에 참여한 자들, 즉 무자히딘들에게는 파라다이스가 확실히 보장됩니다. 이슬람 신앙이 독실한 남자 무슬림은 파라다이스에서 절세 미모의 처녀 또는 흑백의 대조를 보이는 아름다운 눈을 가진 처녀 70명이 보상으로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잠을 자지 않고 임신과 월경도 없고 침도 뱉지 않고 질병도 없습니다. 파라다이스에 들어간 사람의 모습은 지상에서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들은 선행에 따라 파라다이스의 서로 다른 곳을 할당받게 됩니다. 이슬람의 파라다이스와 천국 개념이 세속적이고 죄악적이라는 점에 대해 문제의식을 가진 무슬림들도 있습니다. 이들 중 몇몇은 성경의 파라다이스와 천국 개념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구도자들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고 기독교인들이 되기도 합니다. 이슬람의 6가지 신조 중에 다섯 번째가 바로 최후 심판입니다. 알라의 심판날은 온 인류가 알라의 심판을 받기 위하여 부활하는 날입니다. 개경장인 꾸란 1장 4절은 알라는 심판의 주관자이시도다 입니다. 모든 무슬림은 매일 5번의 기도 중에 개경장을 적어도 17회 암송하는 가운데 최후 심판을 준비해야 합니다. 꾸란 1장 암송이 첫 번째 기도부터 다섯 번째 기도까지 총 17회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전도 폭발이라는 아랍어판 전도지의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오늘이 바로 알라의 심판날, 곧 온 인류가 부활하는 날이라고 한다면 천국에 갈 것을 확신하는 단계에 도달하셨습니까? 따라서 오늘이 바로 최후 심판날, 곧 부활의 날이라고 한다면 으로 시작되는 전도 폭발의 첫 질문은 무슬림에게 아주 적절합니다. 전도지의 설명은 이렇게 계속됩니다. 만일에 당신이 알라의 심판날, 부활하여 심판대에서 지옥행이 아니라 천국행이라는 판결을 받게 된 다음 천국에 무사히 들어가게 되었다고 가정하여 보겠습니다. 그때 만일 알라로부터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도록 하였는데 내가 너를 무슨 근거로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한 줄 아느냐? 라고 묻는다면 그때 당신은 뭐라고 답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전도 폭발의 두 번째 질문으로 이 질문은 무슬림에게는 큰 도전이 됩니다.
대부분의 무슬림들은 구원의 확신이란 용어 자체에 익숙하지도 않고 그 의미도 선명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슬람의 경전 꾸란에 보면 이슬람의 창시자 무함마드도 자신이 장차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른다고 고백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교학적으로 구원이 이루어지려면 신의 초월성과 내재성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슬람의 신, 곧 알라에게는 초월성만 있지 내재성이 없습니다. 꾸란에는 알라가 그들에게 찾아와서 뭔가를 해준 적이 없습니다. 무함마드 역시 그를 따르는 자들의 구원을 위해 일러가로되 내가 새로운 교리를 전하는 자가 아니며 내게 그리고 너희에게 어떤 일이 있을런지 내가 모르도다. 나는 다만 계시된 것을 따르는 자로 분명한 경고자에 불과하니라 라고 합니다. 그는 알라의 심판날이 도래할 것이라고 예고하였을 뿐입니다. 이슬람에는 원죄의 개념은 없습니다. 모든 무슬림의 조상은 성경의 아담이지 꾸란의 아담이 아닙니다. 따라서 여자의 후손, 즉 메시아가 와서 죄의 원흉인 사탄을 멸할 것이라는 원시복음과 이 원시복음의 주인공인 메시아로서 이 땅의 마지막 또는 둘째 아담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와 관련된 모든 추가 계시는 무슬림을 위한 구원의 소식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무슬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르게 선포되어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선 이슬람의 구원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이슬람의 지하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